네, 어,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과학계열 전공페어 행사의 진행을 맡은 제이십일 대 경제대 학생회 이유 학생회장 정윤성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어, 이공이공 사회과학계열 전공페어 행사에 참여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학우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그럼 전공페어 행정학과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행정학과 학생회장단께서 학과 소개에 대한 발표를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발표가 끝난 이후 실시간 큐 앤 에이 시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발표를 들으시는 학우님들께서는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웹엑스 실시간, 어, 댓글을 통하여 남겨주시면 발표가 끝나고 나서 한꺼번에 질의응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행정학과 학생회장단 여러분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타올라라 횃불행정, 안녕하세요.
타올라라 횃불행정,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행정학과에 대해 설명드릴 제오십일 대 행정학과 학생회 아이패드의 학생회장 강서윤.
부학생회장 강현석입니다. 먼저 목차를 간략하게 짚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는 행정학 그리고 행정학과에 대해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행정학과의 진로 그리고 전망에 대해 설명해 드린 후에 행정학과의 커리큘럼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시간을 짧게 가진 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정학 그리고 행정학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행정학 하시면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저는 행정학과에 들어오기 전에 행정이라고 하면 정확히 떠오르는 개념이 없고 약간 두루뭉실하게 알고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먼저 행정학이란 국가사회 발전을 위해 공공가치를 민주적 그리고 효율적으로 달성하는 방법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국가의 운영 및 관리, 합리적인 정책 결정, 국가 사회부문 간의 균형적인 발전을 통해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더욱 쉽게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공익을 위해 공공의 가치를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행정학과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요. 어, 먼저 그 전에, 어, 행정학과의 연, 연혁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천구백육십 년 행정학과는 법정대학 소속으로 행정학 전공이라는 이름으로 신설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천구백팔십일 년 행정학과는 법정대학에서 사회과학대학으로 행정학과의 소속을 변경하였고, 이때 법학과의 교과목은 비중이 크게 줄어들고 행정학과의 교과목들이 본격적으로 개설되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성거, 성균관대학교의 전면적인 학부제가 도입되면서 사회과학대학 행정학과는 사회과학부 소속의 행정학으로 변경되었고, 이에 따라서 학과의 경계가 유연하게 운영되었고, 이때부터 신입생분들이 지금처럼 사회과학부 소속으로 입학해서 이 학년으로 행정학 전공으로 진입하는 체계가 도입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는 저희 행-, 성균관대학교 행정학과에서는 현재 크게 조직, 인사, 예산, 재무, 정책학, 지방행정, 도시행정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행정학과에서는 국가발전의 선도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전문 행정 인력을 양성하는 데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제가 행정학과에 들어와 가장 뜻깊게 생각, 생각했던 점은 행정학과에서 제공되는 정책학, 도시행정론, 행정법 등과 같이 다양한 분야의 커리큘럼들을 통해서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사회 문제들을 이전보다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던 게 가장 뜻깊었던 점입니다. 어, 이처럼 행정학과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과목들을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넓혀줄 수, 넓혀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행정학과를 나오면 무엇을 해야 할지 궁금해하시는 학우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먼저 행정학과를 나와서 저희는 크가, 크게 네 가지 부문으로 나눠보았는데요. 먼저 행정고시 공무원입니다. 어, 성균관대학교 행정학과는 단일 학과로는 전국에서 탑 파이브 안에 들 정도로 높은 행정고시 합격률을 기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룡원을 통한 지원을 바탕으로 최근에도 성균관대학교는 고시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성균관대학교 행정학과에서는 행정학과 학우, 학우분들에 한하여 행정고시 일 차 합격자에 대한 장학금 지급 등 행정고시에 도전하는 많은 학우분들께 끊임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별 행정고시 최종 합격자 수에서 성균관대학교가 사 위를 차지할 정도로 고시를 통해 정계로 진출하신 선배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두 번째로 공기업입니다. 행정학과 커리큘럼의 다양한 과목을 통해서 공공 영역의 관점에서 공기업과 준정부기관 등을 함께 정할, 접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공기업과 준정부기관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으며 많은 학생들이 공기업과 준정부기관과 같은 공공영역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기업입니다. 많은 학우분들이 행정학과 하면 사기업과는 거리가 멀 것이라고 예상하시는데요. 어, 행정은 가치 실현 측면을 제외하고는 조직, 인사, 재무 등 관리가 경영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행정학을 전공한 학생은 사기업에서도 선호하는 recruit 대상입니다. 어, 학우분들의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해서 제 예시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저는 행정학과의 강의인 공공조직관리론이라는 수업을 들었었는데 이 수업에서는 정부 내에서의 조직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공부한 기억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공공 영역에 있는 조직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에 배워서, 배우며 경영학에서 배우는 사조직 관리와 비교해가며 공부하는 커리큘럼이었는데 공공조직과 사조직이라는 것을 떠나 결국에 한 조직을, 관-, 조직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움으로써 행정학과와 경영학이 많이 닮아있다는 것을 느꼈고 경영, 경영학적 지식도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행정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은 공적인 영역 이외에도 민간기업 분야로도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계입니다. 어, 행정학과를 졸업한 후에 국내와 국외 대학원에서 행정학 또는, 또는 정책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여러 동문들이 현재 각 대학의 교수 및 행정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국정전문대학원 등 대학원 진학 시 어, 행정학뿐만 아니라 경영학, 정치외교학, 교육학 분야 등 다양한 진로로도 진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행정학과에서는 국정전문대학원과의 학석사 연계 과정으로 대학원과의 커넥션, 커넥션과 지원 또한 매우 좋은, 좋, 좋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행정학 그리고 행정학과의 행정학과를 졸업하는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에서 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행정학과의 커리큘럼과 프로게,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행정학과 학생회장인 강서윤 학우가 맡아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는 행정학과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커리큘럼은 크게 세 가지 분야, 여기 있는 공통 분야, 행정이론 분야, 그리고 정책학 분야로 나뉩니다. 먼저 저희가 사전 질문을 받았을 때 학우 여러분들께서 어, 행정학과에 가면 정말 공무원이 되는데 유리한가요? 행시를 보는데 유리한가요? 라는 질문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커리큘럼 설명을 오 급 행정고시 그리고 칠 급 공무원이 되는 시험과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지 조금 연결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 분야에 있는 미시경제론과 거시경제론의 경우 칠 급의 경우에도 경제학을 따로 시험을 보고, 그리고 오 급의 경우에도 일반 행정직을 포함하여 나머지 행정직에도 경제학이 포함되는 경우가 여럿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미시와 거시경제를 뭔가 경제학과처럼 이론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심도 있게 배우기보단 행정학과 시험에, 행정학 시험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지, 답안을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하게 배우고 있고요. 다음에 나오는 사회과학 조사 방법론과 통계 분석 원론의 경우 저희 이거, 이거는 그 사회과학대학 공통 과목인데, 그렇기 때문에 다른 학과 학우분들과 함께 들으면서 사회과학 분야에서 어떤 식으로 뭐 논문을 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조사를 진행을 해야 할지, 그리고 통계적 처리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 앞으로 학계에 진출을 하실 때 꼭 국정전문대학원이나 행정학대학원이 아니더라도 사회과학 계열의 학계로 진출을 하실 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더하여 오 급에서 일반 행정직에 보면 어, 선택 과목 중에 조사방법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과도 연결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헌법과 행정법 총론 그리고 행정법 각론은 저희 학과에서 진행, 저희 학과에서 배울 수 있는 법 과목인데요. 헌법의 경우 오 급과 칠 급 모두에서 시험 과목으로서 인정이 되고 있고, 거기에 더하여 행정법의 경우에는 일반 행정직 외 인사, 조직, 법무행정, 재경, 국제통상 등등에도 행정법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총론과 각론으로 나누어서 일 학기와 이 학기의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에 있는 시민사회와 국정관리 그리고 여성과 국정관리의 경우 다른 학과와 함께하는 씨엘 과목, 즉 크로스 리스트 과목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국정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행정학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사회학적 지식, 정치학적 지식 등등을 함께 배울 수 있는 과목이 공통 분야에 포함된 과목들입니다. 다음으로 행정이론 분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정이론은 아까 저희 부학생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인사조직, 뭐 재무 뭐 이런 식으로 도시행정, 지방행정 이런 식으로 많이 나뉘는데요. 그래서 행정이론 분야와 정책학 분야는 그 분야들을 나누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 행정관리론, 행정행태론, 인사행정론의 경우 인사와 관련한 행정이론들을 배울 수 있고요. 공공조직관리론의 경우 공공, 공공조직관리론이니까 조직관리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오 급에서 보면 인사조직, 행정직이 따로 있어요. 여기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다음으로 재무행정론과 재정학의 경우 재경직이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재경직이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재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도 한 과목을 더 신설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행정은, 한국행정론, 정부관계론, 한국정부론은 저희가 행정학과다 보니까 그 대상 자체가 정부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부가 과거엔 어떻게 구축이 되어 와서 어떤 성향을 가졌었고 지금은 어떤 성향을 갖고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할지, 그리고 시민 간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할지, 그리고 정부 간의 관계, 즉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의 관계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방정부 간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자치구 차원에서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책 분야인데요. 행정학과 하면 보통 어 그럼 정책학을 많이 배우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정책학 원론을 핵심 수업으로 두고 있고 정책평가론, 정책분석론, 그리고 정책집행론까지 정책에 대해서 심화된 과목까지 다룸으로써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전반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정책학의 분야, 지방행정론과 도시행정론의 경우 요즘 되게 핫하잖아요. 지방이 어떻게 자신의 특색을 살리면서 발전할 수 있을지, 그리고 도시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온 커리큘럼 외에도 저희가 사 차 산업혁명과 기술의 발전에 발맞추어서 전자정부론이라든지 정부정책론 등등에 대해서 수업을 제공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도시행정과 관련된 과목이라고 해도 도시행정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최근 저희, 저희 부회장과 저 같이 듣고 있는 수업이 도시공간 및 정책 분석이라는 수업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통계적 기술을 도입을 해가지고 도시행정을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에서 배우는 등 저희가 여기 제공되고 있는 커리큘럼 외에도 시대의 흐름에 그리고 행정의 흐름에 발맞추어서 항상 발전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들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커리큘럼이 일 번과 관련이 되는데요. 공공인재 양성을 위한 특화 교육과정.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공기업론 그리고 행정관리론 등등의 교과과정을 제공함으로써 여러분께서 공기업 혹은 공무원 혹은 학계로 진출하실 때 도움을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부 대학원 연계 통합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성균관대학교 국정전문대학원은 어, 행정학 대학원 중에선 굉장히 상위에 랭킹하고 있는 대학원입니다. 근데 저희 행정학과 교수님들께서 대부분 국정전문대학원 소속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배움을 받을 때 어, 국정전문대학원에 가면 이걸 더 심도해서 배울 수 있겠구나라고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사 학년 일 학기 조기 졸업을 하거나 아니면 사 학년 이 학기에 졸업을 할 때 그 마지막 학기를 학석사 연계라고 해서요. 학부생이지만 석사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이후에 석사까지 나갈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학석 연계를 했을 경우 어, 조기 졸업이나 이런 것까지 포함을 했을 때 정말 최소 오 년 만에 학사와 석사 모두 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후에도 학석사뿐만 아니라 석박사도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 전문가 그리고 정책 전문가 양성을 위해서 저희 행정학과는 항상 힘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로 멘토링과 피엘씨 운영입니다. 이거는 저희 행정학과 학생회에서 진행한 프로그램인데요. 진로 멘토링의 경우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아쉽게도 진행을 하지 못했지만 저희가 아까 그 진로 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선배님들께서 되게 다양한 분야에 진출을 해 계세요. 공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사적인 부분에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진로 멘토링을 진행을 앞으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피엘씨 운영의 경우 여러분 대부분 계열제에 속해 계실 것이기 때문에 엘씨에서 있었던 그런 좋은 경험 그리고 좋은 기억을 저희가 학과 내에서도 이어가고자 그리고 원활한 여러분의 학과 적응을 돕고자 선배와 후배를 이어가지고 피엘씨, Public Management Learning Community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전행정연구반은요, 저희 행정학과 유일의 학회이자 소모임입니다. 행정학과 수업에서 배우는 내용을 항상 항상 뭔가 실제에 적용을 하기보다 시-, 수업 시간에 나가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론에만 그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실전행정연구반에서 여러분께서 행정학과 수업에서 배우는 이론들을 조금 더 실제 사례와 연결을 해가지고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경제, 법 등 사회 이슈를 분석하고요. 평가하고 발제를 한 다음에 학우들끼리 서로 피드백을 주고 어, 난 이렇게 생각해, 어, 넌 저렇게 생각해 하면서 한 정책에 대해서 다각도적, 다각도에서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학회입니다. 그리고 실전행정연구반에서는 공모전이나 대회에 함께 모여서 참가를 하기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큐 앤 에이 진행을 위해서 네, 질문이 있으실까요? 네, 우선 저희 방금 전에 질문으로 행정학과에서 주로 복수 전공을 하는 학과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행정고시나 공무원 시험에 아무래도 어떻게 보면 특화된 학과다 보니까 경제학을 복수 전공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경제학뿐만 아니라 국제, 국제통상학 전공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행정학과가 결국 경영이랑 되게 비슷한 점이 많은 게 그 가치나 지향점 빼고는 아까 저희 부회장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조직, 인사, 재무 등등에 대해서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경영학과를 복전을 하기도 하고 그 외에 다른 사회과학 계열 학과들을 많이 복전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저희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경영학을 복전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소비자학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이 잘 됐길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희 그 아까 설명드린 프로그램 중에 피엘씨라는 프로그램이 어, 꼭 모든 학우들이 참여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저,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렇지는 않고요. 저희가 그 신입생 분들, 그 전공 진입생 분들한테 어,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혹시 참여하실 의사가 있을 것인지, 있, 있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진행을 하고, 선배들은 보통 한 두 분 정도 짝지어서 네, 교수님도 한 분까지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어, 행정학, 저희가 행정학과를 어떻게 선택하게 되었는지 계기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는데요. 어, 저는 처음 행정학과 들어올 때 막연히 공기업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근데 행정학과에 막상 들어, 들어, 들어와서 보니까 저번에, 아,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공기업 이외에도 학계나 정계 그리고 공- 어, 사기업도 굉장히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서 다양한 과목들을 배우면서 어, 굳이 공기업뿐만 아니라 다른 곳으로도 진출을 많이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조금 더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일 학년 계열제에 들어왔을 때 어, 내가 정말 뚜렷하게 잘하는 거가 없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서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그래서 배우면서 어, 내가 이걸 되게 잘하는 사람이네? 어, 내가 이 분야를 되게 잘하는구나. 이런 거를 느끼고자 행정학을 선택한 것도 있고, 또 하나 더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공적 가치를 지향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그런 어, 조그만 어떻게 보면 큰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공적 가치를 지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무래도 방법론적으로 그리고 내 지향점적인 그런 철학적으로나 배울 수 있는 것이 행정학과라고 생각을 해서 네, 행정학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이게 지금 경영학과를 복전을 하면서 그게 더 뚜렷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네, 행정학과 많이 오세요, 여러분. <laughs> 네, 지금 그 저희 그 실전행정연구반 관련해가지고 그런 수업 시간에는 뭔가 실제 사례랑 적용하는 거가 조금 어려운가라에 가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렇진 않고 다만 되게 교바교, 어, 진리의 교바교죠. 네, 그래서 교과 과정마다 그 개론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모든 이론들을 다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몇 개 교수님께서 중시하시는 혹은 이 수업에서 정말 중시되어야 하는 몇 개의 이론을 보통 실제 사례에 적용을 하고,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보통 저희에게 과제를 내주실 때 이 이론을 여기에 적용해봐라가 아니라 그냥 너네가 배운 모든 이론이든 괜찮으니까 적용을 해봐라 이렇게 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내가 제일 잘 알고 내가 제일 뭔가 취향적으로 맞고 이런 거를 하게 되는데, 뭔가 학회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꼭 관심이 있거나 내가 꼭 뭔가 잘할 것 같아서가 아니라 커리큘럼에 따르잖아요. 학회의 커리큘럼. 그런 면에서 뭔가 더 다방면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그게 장점인 것 같고, 수업 시간에도 네, 이론과 실제 사례를 연결하는 과제나 시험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질문으로 그 횃불행정이 왜 횃불행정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어, 저희가 그러니까 정확한 기원은 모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행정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어, 뭔가 정부를 어떻게 관리를 할지, 그리고 우리가 국정을 어떻게 관리를 할지, 나아가 시민사회를 어떻게 함께 부흥을 이룰 수 있을지를 하니까 그걸 선두주자에 있기 때문에 횃불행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 뭔가 저 익명 게시판 이런 데 보면 예전에 뭐 재밌는 이야기로 어, 행정학과 학생이 너무 약간 멋있, 멋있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 자네 어느 학과인가 했는데 이렇게 횃, 어, 행정학과다 해가지고 어, 자네가 어, 횃, 횃불이군 이렇게 해가지고 횃불행정이 됐다고 <laughs> 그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구전처럼 들어본 적이 있기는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학생회장님인 강서윤 학우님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laughs> 혹시 행정학과에서 인상, 인상 깊게 들었던 과목이나 그 과목에 대해서 왜 인상 깊게 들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네. 아, 저 정말 많은 수업들이 정말 인상 깊고 저는 정말 행정에 항상 진심인데 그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목은 공공조직관리론이라고 해가지고 그 조직관리에 대해서 배우는데 이거를 행정이론과 연결해서 배우는데요. 제가 경영학을 복전을 하다 보니까 경영학 측면에 있어서 조직과 사람을 어떻게 관리를 할지에 대해서 배우는데 동일한 이론을 가지고 행정에 적용했을 때는 뭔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다른 거에서 오는 그 뭔가 차별점에서 오는 되게 그런 게 재미있었어가지고 네, 그런 게 되게 저는 좋았고요. 그럼 저도 부회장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어떤 과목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도 공공조직관리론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회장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다른 과목을 또 말하게, 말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관료제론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행정하면은 최근에 사회 이슈들도 관료제에 대해서 되게 많은 폐해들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점 많았는데 자세히 알 기회가 없어서 고민이 많았었는데, 관료제를 들으면서, 관료제론을 들으면서 조금 더 관료제에 대해서 깊이 알 수 있게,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또한 어, 관료제를 어떻게 하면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또 다른 사회 문제 해결들을 관료제 이외로, 이외의 방법으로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면서 어, 이런 점을 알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인상 깊게 들었던 수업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행정학과의 학습 분위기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저희는 이게 수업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저희가 경제학 수업도 배우잖아요. 근데 경제학 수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문제를 푸는 쪽에 집중이 되어 있고, 다른 수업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토론을 직접적으로 진행하는 수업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어, 나의 생각을 쓰는 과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수업에서 배운 이론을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국정이 돌아가는 것을 해결, 그러니까 뭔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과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교수님들께서도 시험 문제나 아니면 과제나 아니 그냥 수업 전반적인 진행을 조금 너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것을 어떻게 실제 상황과 연결을 할까에 대한 거를 물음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 네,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아서 저희 마지막 한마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피에이의 파트너가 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행정학과의 문 언제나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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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 행정학과 많이 오셔서 정말 재밌는 수업도 많고 어, 똑똑한 동기들도 많고 선후배도 많으니까 네, 함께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어, 여기까지 행정학과 학생회장단 학우분들께서 네, 어, 행정학과에 대한 발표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네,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잠시 후 세 시부터 정치외교학과 학생회장단 분들의 어, 전공페어 발표가 이어서 있을 예정입니다. 네, 잠시 후에 세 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